친한데 뭔가 묘하게 어색할 타이밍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조금씩 있기 때문에 의외로 약간 재윤이가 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지 않나.
연습생 때도 재밌는 일이 많았잖아요.
연습생 때?
어떤 게 있어요? 뭐야?
누가 맛깔나게 살릴 수 있어요?
아니 재윤이한테 한번 맡겨보겠습니다, 제가.
<laughs>
이거는 형이 딕션이 좋으니까.
이게
그래.
딕션이 좋으니까.
딕션 나와야 되는 거야?
제가 딕션이 안 좋아요.
오케이.
야, 무슨 에피소드 얘기하는데 딕션까지.
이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연습생 때 둘이 입사 동기예요.
재밌는 그룹이야. 둘이.
그래서 방을 같이 썼어요.
아, 이거 부끄러운데 진짜.
한 2, 3개월 됐을 때라서 서로 약간 눈치를 보던 시기였어요. 어느 날 이제 보컬 레슨을 위해서 둘이서 노래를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제 코에 이상한 냄새가 들어옵니다.
들어가요?
예, 이거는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장 속에서
예.
아이, 진짜.
유산균들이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. 이 전쟁을, 예, 이 심각한 전쟁을 일으킨 사람이 누구냐?
아, 이거 심각하다. 예.
근데 제가 안 꼈거든요.
예. 그러니까 둘이 있었으니까.
둘이 있었으니까.
예.
그래서 제가 옆에 있는 재윤이한테 물어봤어요. 너가 꼈지? 아니라는 거예요.
저 안 꼈어요.
그런데 그럼 내가 꼈어?
이렇게
뭐야?
재윤 시선에서는 또
재현 시선 뭐예요?
아니,
그날 저는 이제 땅바닥에 앉아 있었고 의자에 앉아 있었는데 제 코로 이상한 향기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저는
맞아. 높이상.
어색한 상황이기도 하고 예, 이게
이게 무슨 공격 신호인가?
싸우자는 건가?
<laughs> 냄새 나는데 둘 다 안 꼈다고 하니까 내가 보컬 레슨 하는 게 좀 마음에 안 드나?
뭐야?
뭐 이런 생각도 <laughs> 그쵸, 그쵸.
그래서 야, 이건 미스테리네.
아직까지도 범인을 찾지 못했습니다.
뭐 어쨌든 범인은 둘 중에 하나인데
거짓말. 안 나타.
네.
찾아내질 못.